네, 안녕하세요. 유도리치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브이로그를 안 올리고요. 어, 조금 <laughs> 선생님이 되기 전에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과정을 겪었고, 어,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어, 된 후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 그것에 대해서 음, 영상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이제 영상을 켜봤고요. 일단 어, 선생님을 꿈꿨던 시기로 어, 되돌아가면은 중학교 때였어요. 중학생 때였는데 제가 중학생 때도 그렇고 고등학생 때도 그렇고 내신이 안 좋았어요. 항상 열 명 중에 팔, 구 등 정도 하는 어, 딱 그 정도 등수였습니다. 정말 형편이 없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생각 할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성적이 나오지? 아 근데 그 어떻게 그런 성적이 나온 사람이 선생님이 됐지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네. 근데 <laughs> 전 선생님이 됐어요. 어, 저는 아직도 그렇지만은 공부를 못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공부를 못하는 거는 음, 자기의 그런 위기가, 어, 위기가 오지 않았고, 어, 그리고 아직 어리고 욕구에 의해서 행동하고 말할 시기다 보니까 공부를 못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어, 그래서 어쨌든 공부를 못한 게 창피했죠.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너는 대학교 또는 무슨 과를 갈 거니? 라고 물어봤을 때 사범대를 간다고 생각했지만은 함부로 말하지 못했어요. 어쨌든 학원자에서 친한 친구가 어, 성민아 너는 어느 과를 갈 거니? 라고 물어봤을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범대를 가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 사범대 좋지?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공부를, 공부를 정말 잘했습니다. 어, 그 친구는 지금 로스쿨 <laughs> 다니고 있는데요. 로스쿨 다니고 있는데 변호사를 준비하는 친구예요. 그 친구한테 사범대에는 갈, 갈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지식과 두뇌를 가졌기 때문에 어, 그 친구의 반응은 어, 사범대? 아, 내 기준에서는 그 정도는 목표로 갈 수 없는데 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판단되거든요. 어찌됐든 어쨌든 그랬는데 좀 정말 창피했습니다. 난 공부를 못하는데 사범대를 꿈꾸고 있다니. 나 따위가. 나 따위가 선생님을 꿈꾼다고. 어째 그런 생각을 했었고 지금까지 잊혀지지가 않아요. 열다섯 살 때 그런 생각을 했지만은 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가 안 잊혀집니다. 그 창피함이. <laughs> 어쨌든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을 했어요. 고등-, 고등학교 입학할 때도 학원에서 인문계를 안 가면은 인생이 망한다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학교 선생님은 중삼 담임쌤은 인문계 가면 안 된다. 너 공부도 잘 안 하는데, 어, 지금 특성화고등학교로 불리는 실업계를 가지 않으면은 네가 힘들어할 것이다. 야자 같은 거 어떻게 할래? 열 시, 열한 시에 어, 어떻게 집에 갈래? 버틸 수 있겠느냐? 못 버틴다. 버틴다 하더라도 넌 공부를 안 할 것이다. 너가 잘 알지 않느냐? 라고 말을 했는데 저는 학원 선생님이 어, 인문계를 가지 않으면 실패한다는 말만 듣고 무조건 인문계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엄청나게 후회를 했죠. 아, 정말 남의 말 들, 듣, 남의 말 듣는 건 중요한데 이렇게 어, 자기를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남의 말을 들으면은 정말 크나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게 됐던 거죠. 그리고 삼 년 내내 열 시, 열한 시까지 남아서 무작정 버티는, 어, 버티는 것만 했던 것 같아요. 버티는 생활 습관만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됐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공부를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학교 생활 너무 재밌어서 놀기만 했고. 그리고 이제 수능이 끝난 그 시기가 왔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선배들이 수능을 보고 난 다, 다다음 날, 어, 그때 사 교시만 하고 집에 가는 걸 보고, 어, 그때 진짜 내, 내, 나한테, 어, 수능이라는 그 바톤이 왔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 어, 근데 이제까지 공부를 안 했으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그냥 무작정 했습니다. 하루에 스탑워치 재면 열여섯, 열여섯 시간, 열네 시간, 열두 시간씩 나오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수능 성적 정말 안 좋았습니다. 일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수능 성적이 정말 안 좋았고, 어, 정말 수능을 보고 나서, 어, 집에 와서 가채점을 해봤어요. 아, 근데 역시 <laughs> 성적은 정말 안 좋더라고요. 그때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진짜 엄마가 엄, 엄청 울고 있으니까 엄마가 저한테 와서 왜, 왜 무슨 일이냐고 묻, 물으시더니 저는 울고만 있으니까 옆에서 그냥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때 저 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더 죄송했으니까. 차라리 혼내주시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안아주시니까 하, 하, 진짜 너무 죄송했고 그때 처음으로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어, 날마다 혼내시던 분이 열심히 했는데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 어, 이제 아들을 보고 혼내지 않고, 어, 감싸주시는 게 너무 죄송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내적으로 이제, 어, 이제 진짜 삶의 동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을 잘 안 혼내는 것 같아요. 혼낸다고 해서 말 잘 듣는, 말을 잘 듣겠지만은, 어, 순간일 때가 많기 때문에 저도 그랬으니까. 어쨌든 항상 혼내다가 이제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되니까 오히려 불쌍하다고 그렇게 안아주시는 어머님이 너무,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 열심히 하게, 열심히, 무언가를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 했고, 그러다가 어찌됐든 지방대를 가게 됐습니다. 지방대를 갔는데 이제 친구들이 공-, 수업을 안 나가는 거예요. 어, 얘들아 여덟 시 오십 분이야. 아홉 시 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어떡해? 이런 거. 애들 안 간다는 거예요. 어, 그래? 하면서 다, 저도 잤습니다. 왜냐면은 어떻게 혼자 수업을 가요? 그렇잖아요. 근데 딱 눈을 딱 감았는데 수능 망쳤을 때가 또 떠오르는 거예요. 그때 혼자서 가야겠다. 용기 내서 혼자라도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어, 수업을 갔죠. <laughs> 근데 생각보다 혼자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수업 듣고 어, 혼자 과제하고 혼자 시험 기간에 혼자 밤새 공부하고 그러면서 일 학년 생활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고 하- 이제 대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레포트를 제출하러 학과 사무실에 갔습니다. 그리고 레포트를 제출하고 나오는 길에 한 세 보 정도 걸었는데 세 보 정도 걸으면서 무슨 생각했냐면은 아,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열심히 할걸. 아, 지금 여기 와서 이 지방대 와서 열심히 한다고 뭐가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생각을 어, 하면서 엄청 힘들었던 것 같아요. 홀가분한 것보다. 그리고 학과 사무실 문 열고 탁 나왔는데 저희 학번 동기, 일, 일 학번 동기들이 이제 학과 사무실 공지사항을 보고 있더라고요. 뭐냐고 보니까 음, 이제 교직 이수를 신청할 사람들 교직 이수 신청하라고 하는 그런 공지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대학교 일, 이 학년 성적을 어, 가지고 이제 백이십 명 중에서 십이 등까지만 어, 교직 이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글이었는데 그때 교직 이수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어, 어, 좀 바보, 바보 같았죠. 어, 친구들은 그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백이십 명 중에서 백 명이 교직 이수를 노리고 입학을 하는데 너는 일 학년 때 열심히 했는데 교직 이수 때문에 열심히 한 거 아니었냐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어, 저는, 아, 저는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열심히 하길 잘했다. 선생님이 꿈이었는데 어, 기회가 온 건가? 아, 근데 나는 수능도 망쳤기 때문에 이번에도 교직 이수 못하겠지라는 생각을 했, 했지만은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는데 다행히 십일 등으로 교직 이수를 하게 됐더라고요. 그때 정말 느꼈어요. 인생의 기회라는 거는 진짜 이렇게 오는 거구나 라는 것을 느꼈고 이것을 잡기 위해서는 정말 열심히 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된다는 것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교직 이수를 했고 대학교 사 학년 때 교생 실습을 나갔고 선생님이 중학교 때부터 꿈이었던 저한테는 정말 엄청나게 큰 값어치 있는 그런 한 달의 생활이었어요. 나, 어, 그래서 엄청 애들이랑 재밌게 놀았습니다. 사범대를 진학을 못했고 진짜 선생님이라는 것은 어, 다음 생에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은 어, 교직이수라는 그 기회가 왔고 그것을 열심히 해서 잡으니까 이게 정말 중요, 중요하고 값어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정말 교생 실습 나갔을 때도 정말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막 이제 끝나는 날은 펑펑 울고 어, 이천십사 년도에 나갔던, 음, 학생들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오 년 전이, 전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정말 좋은 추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군대 갔다 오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됐는데 아직도 제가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가졌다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학생들을 이렇게 대할 때 어, 선생님이 오늘, 오늘 무언가를 하려고 해 라고 말해야 될 거를 이제 내가 선생님이라는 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꿈만 같으니까 항상 이제 저를 말할 때는 항상 어, 어, 얘들아 내가 오늘 뭘 하려고 하냐면은 또 이렇게 말을 해요. 어, 다른 선생님들은 또는 이제 교생실습 나오신 분들은 항상 이런 거 배우거든요. 어, 나를 말할 때는 선생님이라고 말하라고. 근데, 근데 저는 그걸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못하겠어요. 어, 아직도 꿈만 같은 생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년 조금 넘게, 어, 교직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 아직도 꿈만 같습니다. 어, 졸업생들이 찾아와서 막 상담할 때 솔직히 저는, 어, 나 따위가 상담을 해줘도 되나? 또는 학교 생활하면서 애들 수업 지도하고 생활 지도할 때 보면은 나 따위가 애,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나 따위가 이런 말 한다고 해서 학생들이 알아먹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약간 교사의 권위를 좀 누리지 못하겠는 거예요. 교사의 권위를 누리고 싶을 때는 뭔가 제가 거만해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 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항생, 항상 학생들과, 어, 저라는 교사는 항상 이렇게 평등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제 쓰레기 같은 것도 이제 떨어져 있으면 애들한테 시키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막 줍고, 어, 분리수거 같은 거 할 때도 이제 보면은 학생들 시-, 학생들이 주변에 있으면은, 음, 그냥 학생들 시킬 수 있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뭐 제가 하고, 이제 수업, 이론 수업을 하러, 하러 갈 때 이제 노트북 같은 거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학생들한테 시키기에 좀, 좀 무서, 좀 약간 양심이 허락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들고 가는데 학생들한테 시킬 때는 야 이거 좀 들어라 할 때, 어, 속으로 엄청난 큰 용기를 내고 그런 말을 해요. 어, 나 따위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자존감이랑도 많이 관련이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저한테는 자존감과 관련된 부분이라기보다는, 어, 그냥 꿈만 같아서인 것 같아요. 꿈만 같아서 이 학교에, 이 학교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꿈만 같아서, 어, 이제 이 현실을 누리지 못하는, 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교사가 되면서 정말, 어, 쉬, 쉬, 쉽게 쉽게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항상 꿈만 갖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교사가 됐고, 음, 이런 식으로 커왔기 때문에 어, 교사라는 직업이 정말, 정말 꿈 같고, 음, 교사의 권위를 누리기보다는 항상 학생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항상 들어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가끔씩 어, 핑계를 대거나 이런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속아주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도 선생님들한테 항상 어, 많이 핑계를 대고 학창시절에 선생님들한테 앞에서 사고도 많이 치고 그랬기 때문에 약간 학생들이 많이 공감 가요. 음. 어쨌든 저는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됐고요. 음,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음, 여러분들한테도 항상 무조건 기회가 와요. 근데 그 기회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기회를 잡으려면 뭘 해야 되냐면은 어, 평상시에 열심히 하고 그런 성실함이 그런 마, 어, 필요한 것 같아요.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회가 와도 못 잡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음, 기, 그것을 기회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도 있고 그냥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도 있어요. 음. 어쨌든 저는 그렇고요. 어, 그 기회를 항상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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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상으로 이제 선생님 되기까지 그 과정, 음, 그리고 이제 음, 다음에는 무슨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선생님이 되기까지 과정에 대한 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질문사항 있으면은 어, 제 채널의 정보란에 어, 인스타 아이디도 있고 인스타 팔로우 하시거나 이제 디엠 날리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어떤 분이 어, 상담 요청하셨는데 제가 상담 요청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 어, 궁금한 게 있으면 귀찮더라도 질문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인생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편집을 안 한 이유는 음, 좀 더 어, 편집을 하면 진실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편집을 안 한 거기 때문에 어, 대충 올렸다 생각하지 마시고 음, 음, 재미없었다면 그냥 뒤로 넘어, 넘기시고 재밌었다면은 댓글이나 어, 구독 또는 좋아요 달아주시면은 어, 다음번에는 좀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